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서른 살이고요. 어, 사회복지 하고 있는 장유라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천이십일 년이 서른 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서른 살이 되면 엄청, 어, 안정적이고 결혼도 이미 했고 되게 편안하게 걱정 없이 살고 있을 줄 알았는데 지금 막상 이 나이가 딱 되니까 되게 아직도 좀 어린 나이구나, 아직 고민이 많고 방황하는 나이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어, 최근에 눈물 날 정도까지는 아닌데, 어, 많이 웃었던 경험은 제가 회사를 옮길지 말지에 대한 그런 고민이 좀 있었는데, 음, 원하는 직종에, 어, 원하는 그 자리가 딱 나와서 이직을 하게 됐어요. 되게 감사하게도. 그래서 그때 진짜 많이 크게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 내년에 결혼을 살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내년에 어떻게 결혼을 하면 좋을까, 결혼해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 그런 걸 많이 생각하면서 달리고 있고요. 그리고 부차적으로는 이제 회사 옮긴 지 얼마 안 돼서 <laughs> 어, 열심히 적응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저는 간단하게 말하면, 어, 장점은 잘 웃고, 어, 그리고 제가 되게 책 읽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자아성찰을 좀 하는 편이에요. 책을 읽으면서. 그래서 그런 게 좀 스스로 좀 나에 대해서 잘 되돌아보고 생각한다는 점? 그게 장점이고, 단점은 <laughs> 어, 좀 감정적이고 쉽게 욱하는 거? <laughs> 그게 단점입니다. 음, 살면서 되게 좀 해보고 싶었던 게 있으면은 바로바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그냥 장유라라는 사람은 거침없이 도전하는 사람? 그렇게 기억되고 싶어요. 자유롭고 되게 도전을 잘하는, 크게 고민 없이 그냥 고민 말고 고하는 그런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일단 첫 번째로는 저희 친구들, 친구들이 중요하고, 그리고 가족들, 가족들 중요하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저는 책 읽는 거를 좋아해서 책이 인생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약간 고삼 때로 돌아가가지고 <laughs> 진짜 제가 좀 치열하게 막 열심히 공부를 해봤던 적이 없어서 진짜 그 나이대로 다시 돌아가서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하고, 그리고 뭔가 좀 그 공부를 열심히 한 거에 대한 좀 적절한 보상을 <laughs> 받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그냥 하루하루 나가서 맛있는 거 먹고, 맛있는 거 먹고, 그리고 그냥 이제 데이트하고 <laughs> 밖에 나가서 좋은 데 가서 구경하고 걷고 그런 게 가장 즐겁습니다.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즐거운 것 같아요. 아, 십 년 후에 백억이 생긴다면 이제 마흔 살에 백억이 생긴다는 건데, 그때쯤이면은 돈 쓸 데가 좀 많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다른 사람을 줄 수도 없고 은행에 넣을 수도 없으니까 일단 집을 좀 뷰가 좀 멋진 집을 하나를 산 다음에 어디든지 갈 수 있는 차를 살 것 같고요. 그리고 남은 돈으로는 평생 그냥 여행하면서 살고 싶어요. 여행하고 내가 여행하면서 느꼈던 거, 생각했던 거 글로 적고 그런 식으로 글 쓰면서 또 생각을 정리하고 이렇게 살면은 너무너무 멋진 삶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나의 무, 무덤 묘비에 쓰여지고 싶은 말은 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laughs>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말을 무덤에 쓰고 싶습니다. 묘, 묘비에. <laughs> 더 나은 내일을 보내기 위해 저는 오늘, 오늘을 진짜 열심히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오늘은 오늘을 열심히 살아야죠. 오늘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지 내일이 또 기대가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어, 저는 지금 딱 생각나는 사람이 있는데, 저희 옛날에 같이 일했던 회사 선생님들 두 명? <laughs> 회사 선생님 두 명 초대하고 싶고, 그리고 제가 중학교 친구, 대학교 친구, 사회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 다 초대하고 싶습니다. 백 살 생일 파티 너무 기대되네요. 제가 어 약간 작년에 직장 생활하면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었는데 그 스트레스를 좀 풀기 위해서 글을 썼었어요. 근데 그냥 에세이 형태로 그냥 진짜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감정 이런 거를 이제 다다다다다다 막 쏟아냈었는데, 그때 이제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그 이후로 어, 백 일 동안 글쓰기 하는 백 일 글쓰기도 참여를 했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백 일을 하루도 안 빼놓고 글을 다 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진 능력 중 더 발전시키고 싶은 거는 저는 글쓰기?
그래서 그 이후에 사실 백 일 글쓰기도 더 하고 싶었는데 회사를 <laughs> 옮기게 되면서 아쉽게도 지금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회사 생활 적응하고 나면은 뭐 저는 글쓰기를 계속 할 예정입니다. 현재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은 저는 쇼핑? 음, 쇼핑. 그리고 사실 행복하게 하는 거는 어, 남자친구랑 데이트할 때 행복합니다. <laughs> 여름인데 지금 계절이 여름이 진짜 너무너무 더워서 싫은데, 싫은 것도 있는데 여름이면은 아, 예쁜 옷이 많아요. 가볍고. 그래서 쇼핑을 하면 예쁜 옷, 아, 이 옷 입고 싶다, 저것도 사고 싶다 하면서 행복을 느끼고, 그리고 남자친구랑도 이제 맛있는 거 먹고 좋은 데 놀러 가고 하면서 어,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사랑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한 명을 꼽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현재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일단 우리 가족들, 가족들 다 사랑하고요. 그리고 어, 저와 매일매일 연락을 해주고 있는 두 명의 친구가 있습니다. 진짜 모든 걸 함께 공유하고 의견을 나누는 주희쌤이랑 지영쌤 사랑하고, 그리고 친구들 진짜 다 너무너무 사랑하고, 알기, 알기도 진짜 사랑하고, 그리고 지금 사랑하는 사람 남자친구도 당연히 사랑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어릴 때 질투심이 진짜 많아가지고 남동생을 되게 괴롭혔던 적이 있어요. 엄마랑 이제 아빠가 남동생을 너무 예뻐하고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그래서 남동생한테 되게 못되게 군 적이 되게 많아서 나중에 좀 커서 뭐 밥 사주면서 미안했었다라고 동생한테 실제로 얘기한 적도 있습니다. <laughs> 동생아, 미안하다. <laughs> 유라야, <laughs> 유라야, 너, 어, 프로포즈 받았는지 모르겠다. <laughs> 프로포즈, 어, 남자친구가 한 달 뒤에 하고 싶은 말 이렇게 얘기하라고 했으니까 아직도 못 받았으면은 얼른 얼른 하라고 재촉하고, 그리고 프로포즈를 받았다면 너무너무 축하하고 내년에 또 새로운 인생, 새로운 삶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즐겁게 행복하게 살자. 안녕! 화이팅! <laughs>